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시벨리우스 공부를 하게 된 최왕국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시벨리우스라고 하면 노테이션 소프트웨어죠. 노테이션 소프트웨어가 뭐냐면 뭐 쉽게 말해서 악보 그리는 소프트웨어예요. 그런데 이 미디 소프트웨어, 컴퓨터 음악 소프트웨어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본다면 피날레나 시벨리우스나 뮤즈스코어처럼 이렇게 악보를 그리는 소프트웨어가 있어요. 이걸 갖다가 이제 노테이션 소프트웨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그 큐베이스나 뭐 로직, 그리고 뭐 애플 스튜디오, 그리고 에이블톤, 뭐 디지털 퍼포머 이런 종류의 소프트웨어들이 있는데, 그런 소프트웨어는 이제 미디 sequencer 소프트웨어. 이제 보통 이제 가상악기를 이용해서 연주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뭐 편곡 프로그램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걸 이제 작곡 프로그램이라고도 하는데, 글쎄 <laughs> 작곡 프로그램은 뭐 아니죠. 작곡 프로그램은 오히려 노테이션 소프트웨어가 작곡 프로그램이라면 모를까? 예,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프로툴 같이 이렇게 레코딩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이 있죠. 그런데 오디오 레코딩이요. 그런데 이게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악보 그리는 노테이션 소프트웨어라 그래서 미디 sequencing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미디 sequencer 소프트웨어라고 해서 악보가 안 그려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각자 전문 분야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할 수는 있는데 좀 자세한 좋은 퀄리티 높은 그런 아웃풋을 기대한다면 전문 소프트웨어를 써야죠. 가끔씩 이제 그 로직이나 큐베이스를 쓰면서 거기에 있는 악보로다가 이렇게 뭐 악보 제출할 때 제출하고 이러는 학생들도 많이 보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튼 앞으로 그 시벨리우스를 같이 공부를 하겠는데요. 저도 이제 그 피날레를요, 어마어마하게 10년 넘게 오래 썼어요. 썼는데, 시벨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뮤지션이 만든 소프트웨어다. 뭐 유언비어일 수도 있는데 <laughs> 하여튼 그런 얘기가 돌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날레는 이 프로그래머들이 만든 소프트웨어다. 뭐 이런 유언비어가 돌고 있긴 합니다만, 뭐가 뭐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봐도 이 시벨리우스는 굉장히 그 뮤지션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그런 소프트웨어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피날레를 오래 쓰다가 시벨리우스로 갈아탄 이유도 굉장히 편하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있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벨리우스를 갈아탔는데, 시벨리우스 갈아탄 지도 지금 뭐 꽤 한 6, 7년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저와 함께 이 시벨리우스를 공부를 하면서 시벨리우스의 다양한 기능, 이런 것들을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할게요. 자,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도 제가 강의하는데 잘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것은 이 시벨리우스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이제 뭐 굉장히 시벨리우스 강의도 많잖아요. 유튜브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곡들을 이제 몇 곡을 선택을 해서 그 곡에 있는 거를 실제로 입력을 하면서 그러면서 여러 가지의 컨텐츠들을 공부를 하려고 해요. 좀 더 색다르고 독특한 방법인 것 같은데 굉장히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굉장히 아주 효과를 톡톡히 본 그런 방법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 저와 함께 즐거운 시벨리우스의 세계, 네, 떠나도록 해볼까요? 제가 처음으로 생각한 곡은요, 모차르트의 피아노 소나타 7번 F장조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벨리우스를 켜면요, 예, 요런 화면이 나와요. Quick Start. 자, Quick Start는 여러 가지 이제 탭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처음에 이제 런이 나오는데요. 이 런이라는 것은 시벨리우스를 만든 아비드라는 회사에서 제공하는 튜토리얼이에요, 일종의. 그래서 요 동영상 강의죠. 쉽게 말해서 이 동영상 강의를 보시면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최왕국 선생님은 왜 시벨리우스 강의를 여기 다 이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 또 만드냐? 이제 여기에 있는 동영상 강의는 일단 <laughs> 영어로 되어 있고요. 영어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이제 영어를 잘 하시니까 이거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영어를 좀 몰라도 그냥 대충 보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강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이제 곡을 선정을 해서 그 곡으로 같이 이렇게 하면서 해서 굉장히 실감이 나게 공부를 할 수 있다고나 할까요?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걸로 공부하실 분들은 이걸로 하시고 <laughs> 제 동영상 강의를 보시고 공부하실 분들은 제 동영상 강의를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New Score라고 있어요. 네, 요거는 이제 새롭게 작품을 만들 때, 악보를 제작을 할 때 이걸 쓰는 거고요. Recent는 최근에 작업한 그런 내용들이죠. 예, 오늘, 네, 당신 20이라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this week, 이번 주, 이번 달, 네, 여러 가지 이제 뭐 굉장히 많이, 예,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import. 예, import는 뭐냐면요. 우선 이제 왼쪽이 있고 오른쪽이 있는데 이 왼쪽을 보시면 PhotoScore라는 게 있어요. 이 PhotoScore는요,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소프트웨어예요. 어떤 소프트웨어냐 하면요, 스캔을 하는 소프트웨어예요. 스캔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캔이 이미 되어진 악보, 그런 악보들을 시벨리우스에서 읽을 수 있도록 이게 일종의 중계를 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PhotoScore가 한 25만 원 정도 돼요. 그리고 이제 라이트 버전은 뭐 한 8만 원, 9만 원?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돈을 좀 더 주시더라도 정식 버전을 사는 것이 좋습니다. 한 인식률이 꽤 괜찮은 편인데 이제 어떤 게 잘 인식이 안 되냐면 이 세디단음표 같은 거 있잖아요. 특히 이 세디단음표가 왜 계속 나오면 처음에 한 네다섯 번만 333 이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3 생략되잖아요. 왜 그런 거. 또 세디단음표가 같은 세디단음표인데 세디단음표가 또 처음에 이제 8분음표, 그 다음에 두 번째 8분음표는 16분음표로 나눠진다든지 뭐 이럴 때 조금 인식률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스캔한 파일이 화질이 별로 안 좋으면 스타카토나 점, 부점 같은 거에 있어서 조금 그럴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포토스코어는요, 한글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한글 가사가 있는 악보를 하면은 막 이상한 <laughs> 우주 문자로 이렇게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좀 불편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스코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오디오 스코어는 뭐냐면요, 노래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악기를 하거나 이렇게 단선율로 하면은 그게 이제 스코어가 되는 거죠. 그게 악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픈에서 미디 파일이 있고요. music XML 파일이 있습니다. 자, 이 미디 파일은 뭐냐면요, 뭐 큐베이스라든지 로직이라든지 뭐 FL 스튜디오라든지 에이블톤이라든지 이런 미디 sequencing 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미디 sequencing 하는 소프트웨어에서 작업했던 것들을 미디 파일로 넘기면 그거를 이제 시벨리우스에서 받을 때 이 미디 파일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로직이나 큐베이스에서 어떤 음악 작업을 했는데 그 악보를 시벨리우스에서 뽑고 싶다. 그럼 그럴 때 이제 미디 파일로 해서 넘기는 겁니다. 뭐 그렇게 큰 기대는 <laughs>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 music XML 파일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music XML 파일은요, 이 지금 그 노테이션 소프트웨어라 그래서 악보 그리는 소프트웨어거든요. 악보 그리는 소프트웨어는 이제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시벨리우스를 비롯해서 피날레라는 소프트웨어도 있고요. 저도 그거 한 뭐 십몇 년 동안 썼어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뮤즈스코어라고 이제 무료 버전으로 풀린 소프트웨어거든요. 그래서 이 시벨리우스 이외에 다른 노테이션 소프트웨어에서 작업한 것들을 불러들일 때, 예, 그럴 때 이제 공통의 포맷으로 music XML 파일 형식을 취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 뉴스, 뭐 소식이고요. 자, 그래서 new score를 가셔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아까 말씀드린 모차르트의 피아노 소나타, 제가 이건 이제 풀 스크린으로 하려고 하다가 <laughs> 용량이 어마어마하게 커져서 지금 2K 정도로 했어요. 2048에 1080. 예, 그 정도, 뭐 요 정도 화면도 굉장히 꽤 괜찮은 화면이니까 이렇게 해서 자, 밑에가 좀 잘렸죠? 예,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도록 한번 해볼게요. 7번 F장조죠. 자, 요 New Score에 보면요, No category가 있고요. 여기 카테고리들이 쭉 나와 있는 건데요. 여기 보면 밴드에 해당되는 카테고리, 그 다음에는 챔버 그룹, 그 다음에 choral and song, 뭐 handbell, 그 다음에 재즈, 라틴, 예, 그 밑에 이제 marching band and percussion, 그 다음에 orchestral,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 맨 밑에 이제 solo instrument에서 그것도 맨 오른쪽에 피아노가 있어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피아노를 더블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여러 가지 그 세팅이 나와 있는, 세팅을 할 수 있는 창이 있는데 그걸 <laughs> 건너뛰고 바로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냥 클릭만 해주십니다. 자, 클릭을 해주시는데 제가 보통 앞으로 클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요렇게 하면 이제 좌클릭이잖아요. 좌클릭은 제가 그냥 좌클릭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왼쪽 클릭은 그냥 클릭이라 그러면 다 왼쪽 클릭이고요. 오른쪽 클릭. 네. 자, 오른쪽 클릭은, 자, 보세요. 좌클릭은 지금처럼 지금 좌클릭이거든요. 좌클릭은 이렇게 빨간 원으로 표시가 되죠. 이렇게. 근데 오른쪽 클릭, 우클릭은요, 이렇게 파란색 원으로, 자, 파란색 원으로 지금 표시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자, 피아노. 네, 요거를 어떻게 한다? 더블 클릭이 아닌 그냥 클릭을 한다. 그래서 그냥 클릭을 딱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요런 것들이 나오죠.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할 거예요. 퀵 스타트.